갈라디아 5장 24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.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정과 욕심을, 육신의 모든 욕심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. 못 박아 죽었다는 건 예수님 십자가에 우리 죄를 사했을 뿐 아니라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걸 알아야 돼. 나도 주님과 함께 죽었어. 죽었다. 응? 예. 예수님 십자가에 달렸을 때 밑에서 유대인들이 “내려와. 우리가 믿겠다. 내려오면 믿겠다.” 예수님 “못 내려가. 하나님이 날 십자가 못 박았는데, 아버지가 못 박았는데 내가 어떻게 내려가.” 다 이루었다. 십자가에 다 이룬 거예요. 예. 마귀가 구원받은 사람요, 구원을 못 뺏어가도 “야, 적당하게 살아. 맹꽁이처럼, 예? 뭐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못하고 바보같이 살지 말고, 야, 세상에 뭐 잠깐 있다 가는데 마음대로 좀 살아봐. 그래 봐. 내려와. 십자가에 내려오라는 거야. “아니야, 나는 죽었어. 못 가.” 예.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. 뛰내려오겠다고? 너희가 성령으로 살면 성령으로 행할지니, 바로 그 말씀이잖아요. 이제는 우리는 성령을 좇아 살아야 됩니다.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을 수 있습니다.